안녕하세요, 꿈돌잉입니다. 12월에나 받을 줄 알았던 코나 전기차가 10월 20일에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혹시 현대차 직원분들 집에도 못 가고 야근하면서 차 만드시는 건 아니시죠? 얼마 전에 코나 전기차 발열 이슈 기사도 봤거든요. 천천히 받아도 되니까 제발 꼼꼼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가 보조금은 900만원 받는 것 같습니다. 어제부로 미니 쿠퍼도 처분했고요. 현재 저는 잠시나마 뚜벅이로 살고 있답니다. 하루 지났어요. 뚜벅이로 살 때 좋은 점. 옆을 보며 좋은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다. 제가 코나 전기차를 계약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좀 하고 다녔어요. 제가 전기차를 산다니까 주변 반응이 그래, 이제 전기차 살 때 됐어. 이제 독일에서는 내연차 출시도 안 된다면서요. 꾸준히 고성능 전기차가 출시되고 있죠. 아우디는 이트론, 포르쉐 타이칸. 충전이 불편하지 않겠니? 충전하는 동안 뭐하고 있게? 사실 대부분 지인분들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역시 한국 사람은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 돼. 수소차가 낫지 않을까요? 아니, 팔아야 사죠. 그리고 충전도 마땅치가 않아요. 네이버 지도에 전국의 수소 충전소를 검색하면 24군데 나옵니다. 상암에 2개, 서울에만 7건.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TV 등등 전기 제품을 많이 사용하지만 이동 없는 제품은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한 게 없는데 자동차는 굴러다니죠. 그래서 집에서 충전하려고 설치도 해주긴 하는데 근데 난 전세라서 집에 그런 거 설치를 못하니까 그래서 가끔 상상에 빠지긴 합니다. 도로를 달리면서 차가 무선으로 충전되면 참 좋겠다. 네, 알아요. 불가능한 거 저도 압니다. 그래도 상상 정도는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럼 도로를 뭐 다 까야 된다느니 뭘 해야 된다느니 전자파는 어쩔 거냐느니 뭐 그런 말들 나오겠죠? 근데 사람 일은 모르는 거예요. 막상 되고 나면 오, 이게 되네? 세상 많이 좋아졌네. 뭐 그럴 거면서 선생님, 제가 하루에 15km 정도를 왕복 출퇴근하는데요. 기름값이 은근히 부담되더라고요. 이제 선생님은 그런 걱정 안 하시겠네요? 네, 엔진오일, 미션오일 안 갈아도 되고 뭐 그 돈으로 할부나 갚으려고요. 충전은 어디서 하려고? 네이버 지도에 전기차 충전소를 검색하면 4,529건이 검색됩니다. 서울에만 684건. 저희 집을 기준으로 전기차 충전소를 검색하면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얼마 전에 미니로 서울에서 경주를 다녀왔어요. 왕복 700km 나옵니다. 가는 길에 휴게소를 유심히 봤어요. 대부분 전기차 충전소 마크가 있고 충전소가 있더군요. 그것보다 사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게 전기차는 추위에 약합니다. 원래 항속거리가 400km라면 겨울에서는 그게 조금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다니는 스키장을 기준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체리동에 있더군요. 좀 더 들어가면 소노펠리체도 있고 정말 주유소만큼 전기차 충전소가 엎어지면 코다할 때만큼 없으니까 뭐 그거는 불편하긴 합니다. 아, 형님, 저는 아직 하이브리드가 낫다는 주의라서요. 제가 처음에는 하이브리드로도 고려를 했다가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전 하이브리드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의 특징은 초반 토크를 굉장히 아끼게 될 거라는 건데요. 일부러 전기만 쓰고 다니려고 할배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어요. 저는 밟으면 밟은 대로 차가 나가야 속이 시원합니다. 그래서 미니를 탔던 거고요. 그래서 초반 토크가 좋은 전기차를 선택했죠. 사람들이 전기차 얼마나 사나요? 현대차 딜러분에게 여쭤봤어요. 10명이 차를 사면은 1.5 정도는 전기차를 사요. 예전보다 많이 늘었어요. 저는 아직도 전기차 초입 시대에 산 것 같습니다. 충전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뭐 그래도 국가 보조금 900만원 받았잖아요. 국가 보조금이 언제 끊길지 몰라요. 꿈돌아, 팔 때 감가율 생각해야 된다. 네, 미니쿠퍼 감가율이 얼마나 됐는지 잘 느꼈습니다. 3,700만원짜리 미니가 3년 동안 36,000 달리고 무사고인 차가 2,200만원이 되더군요. 저 이제 차 안 바꿉니다. 왜 테슬라 안 사고? 테슬라 마감이 저세상 퀄리티라면서요. 엄지손가락 하나씩 들어간다던데. 아무리 일론 머스크가 이 시대의 위인이라고 해도 제 차는 그 꼴 못 봅니다. 자율주행은 좀 탐나긴 한데 제가 그리고 돈이 없어요. 선생님이 미니를 안 타면 꿈돌이가 아닌 것 같아요. 제 이미지에 미니가 박혔나 봐요. 선생님이 차를 탈 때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재밌어요. 걱정 마. 코나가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거야.